키로 안 할까?
안녕하세요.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
오, 엄청 크다.
참외밭, 아, <laughs> 아, 다 크긴 크다.
어머나! 이거 봐라! 와, 대박.
대박, 대박. 이 참외가 저절로 난 거거든요. 근데 참외가 굉장히 굵습니다. 참외가 군데군데 몇, 몇 폭이 났는데, 이거 닦아? 두 개 따야 되겠다.
응.
이거, 이건 조금 푸릅니다. 그래도 따고요. 아, 막,
아, 저쪽 끝에까지
아.
야, 콩이.
이거 한번 보십시오. 아, 참외, 이 참외 크다. 아, <laughs> 이것도 참외입니다.
아이고, 내가 농사 잘 졌네.
잘 지었다. 그래.
이젠 더 안 달려? 얘는 이상하게 생겼다, 이거 봐라.
늦게 달리는 게 그리 기행, 기행으로 크는 게 많다. 기행으로 달았습니다. 텃밭이라고 하기에는 좀 넓고요. 제가 이 밭으로 만들어서 경작하고 있는 논입니다.
참외 뭐야?
어?
너무 크니까. 참외가 너무 크네.
딸 때 안 됐잖아. 아니요.
딸 때가 안 됐지.
어. 그럼 저쪽에 그 몇 개 따고 가자.
아이고야, 농사 잘 됐네.
풀 빤빤하게 잘 매놨죠. 이거는 들깨고, 이건 서리태입니다.
그냥 넓기도 별로인데, 내, 내 콩이 더 잘 달린 거야.
여긴 팥인데
저녁에 물 좀 주면 좋을 것 같아.
이 물 줄라 하면 이 사람아 작은 일 아니다. 비가 좀 와야 되는데 날이 너무 가무네.
이게 두 개 따졌지?
어,
두 개 따졌지. 아, 어머나.
그거 따고 이쪽 따면 되겠네.
아.
가자. 네 개 땄다.
땄는데, 여기도.
그것도 많이 컸어. 여기도, 여기도 있어. 여기, 여기. 이 보통 수박이 아닌 것 같은데 길, 잘 쪼가이 크는데 수박이 잘 쪼가이 커. 이 뭐 복수박인가 그거 아이가? 이 잘 쪼가이 크잖아.
응, 수박이야.
이거는 언제 따야 될지도 모르겠는 기다. 총 네 개 수확 그 참외를 따왔습니다. 이 시장에 파는 참외하고 확실히 맛이 다를 겁니다.
이거 고기 자를 수 있어? 다 들어가?
참외 맛이 역시 다르다.
맛있나?
음.
좋네.
음?
좋네, 좋네. 이거 내 거야.
넌 돈내?
내가 농사졌어. 콩밭에서 이게 일찍 따먹고 나면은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을 해서 내가 안, 안 버렸지.
근데 이 씨앗을 좀 놔뒀다가 내년에 좀 심으면 어떨까?
그럼 나중에 하면 되지.
응?
놔두라, 그럼.
참외 저 밖, 밖에 있는 거 되게 굵은 거 아니나?
일찍 심어라. 그거는 진짜 너무 크더라.
응. 아니, 어쨌든 과일은 커야 된다.
참외 같지도 않아.
응. 어쨌든 씨를 좀 남겨둬 보자.
아우.
감사합니다.